꽃 보다 아름다운 사람 이야기. 오늘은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의 의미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나누어 봅니다. 우리가 비전을 말할 때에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비전을 흔히 미래의 큰 그림 정도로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비전은 분명 몽상과는 전혀 다릅니다. 비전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요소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결핍되거나 상실되면 비전이라 할 수 없습니다. 비전의 첫째 요소는 몽상이 말하는 것과 비슷하게 여겨지는 미래의 어떤 그림, 청사진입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에 대한 그림입니다. 쉽게 말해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표현입니다. 하고 싶은 것 없이 이 그림은 완성될 수 없습니다. 많은 청소년과 청년들이 하나님의 뜻에 대해 알고자 합니다. 그러나 묻고 싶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가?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도 무엇이 자기를 기쁘게 하는지도 모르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 말한다는 것은 너무나 막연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또한 이 미래에 대한 청사진은 반드시 현실 존재에 잇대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두 번째 요소입니다. 즉 비전의 두 번째 요소는 바로 현재 위치입니다. 현재 위치를 쉽게 말하면 내가 잘하는 것이 무엇이냐란 질문과 관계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어떤 재능이 있는지, 무엇을 잘하는지 자신을 살펴보고 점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흔히 사람들은 자신의 경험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평가절하할 때가 많습니다. 겸손과 비하는 구분해야 합니다. 자신이 경험한 말도 안 된다 여겨지는 경험도, 별반 내세울 게 없다 여겨지는 지난날의 배움도, 지우고 싶은 상처도 우리의 재능이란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그것 덕에 자신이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현재의 위치를 분명히 아는 사람은 자신에 대해 민감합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귀한 달란트라 여기며 그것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 생각할 줄 아는 민감한 사람입니다. 세 번째 비전의 요소는 비전의 첫째와 둘째 요소를 연결짓는 작업입니다.
이것을 경로 찾기라고 말합니다. 즉 현재 위치에서 어떻게 미래의 청사진을 만들어 갈 것인가에 대한 분명하고 체계적인 실천 계획을 의미합니다. 이 작업을 할 때 반드시 질문해야 하는 것은 내가 가고 있는 경로가 옳은 방향으로 설정되어 있는가입니다. 사실 이 비전에 대한 논의를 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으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대표적인 하나님의 뜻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먼저 항상 기뻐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요? 아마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할 때 가능하지 않을는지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시간 가는 줄을 모릅니다. 많은 시간을 보내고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되었나? 스스로 의아해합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항상 기쁠 수 있는 비결입니다. 하지만 좋아하는 일을 하라고 한다 해서 잘못을 저지르라는 말은 아닙니다. 다음 말씀 쉬지 말고 기도하라를 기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항상 기뻐하라의 항상과 쉬지 말고 기도하라의 쉬지 말고는 대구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할 때 그것에 정신없이 몰입되어 기쁨을 누리고 있을 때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은 남이 가진 것을 감사하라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지니고 있는 것에 대해 감격하라는 말씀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자기가 지닌 것은 자기가 살아온 삶의 발자취이며 자신에게 가장 익숙한, 그래서 잘 알고 잘 하는 것입니다. 결국 데살로니가 전서가 말하는 하나님의 뜻은 자기가 좋아하고 잘하는 것이 옳은지 하나님 앞에서 분별하며 살아갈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비전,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이해하듯 아름다움의 의미를 우리의 삶으로 끌고 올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아름다움에 대한 바른 이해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움이란 말은 마냥 행복하고 즐거운 것만이 아닙니다. 아픔과 고통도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의 실존에서 평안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평안은 고요함입니다. 고요함은 적막과 다릅니다. 적막은 정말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상태를 일컫는 말이나 고요함은 귀에 들리는 소음과는 상관이 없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끄럽게 떠드는 장터에서도 아이들의 요란한 소리가 끊이지 않는 운동장에서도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 다 되기를 원합니다.